누리는 복된 맥추 감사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일을 정태균 집사님 하셨는데 당분간 팔월까지는 정태균 집사님이 계속 주일을 해주실 것 같아요. 선민영 목사님께서 어, 그 풍력의 일들로 인해서 유럽으로 지금 출장 중이십니다. 그래서 팔월 말이나 돌아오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축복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감사가 축복이 될 줄로 믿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복을 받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요, 여러분 제사장들이 그렇게 축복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이 말씀은 내가 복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어도, 복을 받을 어떤 공로도 없어도 여러분 말씀을 받으세요. 축복의 말씀을 누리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분들을 축복하시는 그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이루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맥추감사주일 하나님이 우리가 감사로 나오게 하시고 감사로 드리라고 하신 귀한 것은 우리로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오늘 말씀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러분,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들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론과 제사장들이 어떻게 성별되고 어떻게 구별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민수기 육 장에서부터 계속 일 절에부터 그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이 그렇게 준비되고 난 뒤에 하나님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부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러분, 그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축복하여 이르되. 축복하는 것은 제사장들의 의무이기도 하고 권세이기도 해요. 여러분, 이 제사장들에게 하나님은 축복하라는 것에 대해서 당부하셔요. 그들이 준비되고 거룩해지고 성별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그들이 꼭 해야 할 일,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하라. 어떻게 축복하라고 하냐? 이렇게 축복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축복하라고 하느냐? 우리 삼십사, 이십사 절 말씀 보십니다. 시작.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복주기를 바라세요. 하나님 복 주시려고 하신 것을 제사장들의 입을 통해서, 아론과 그 아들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 복 주려는 그 마음을 여러분 그대로 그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게 하시고 우리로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려고. 여호와는 여러분 참으로 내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잠깐 놔두고요. 하나님 나를 복 준다고 한다고 하더니 왜 나를 지금 이렇게 내 삶을 풀어지지 않게 하고 이렇게 하셔? 우리 말씀 볼까요? 신명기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이 어떠하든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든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여기에 그대로 담겨 있어요. 신명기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이백칠십오 쪽 구약성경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보실까요? 시작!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를 왜 이렇게 만들었지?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금 여러분이 지나고 계십니까? 나 이런 거 싫어. 나 불뱀과 나 전갈도 싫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도 싫어. 나는 이 위험한 광야가 나는 너무너무나 두려워 떨어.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왜 그렇게 인도하셔서 지금 이런 불뱀과 전갈이 있고 건조한 이런 땅을, 이 위험한 땅을 내가 지금 살고 있는가? 여러분, 그 다음 말씀 볼까요? 또 시작. 여러분, 물이 샘이 없어서 단단한 방석에서 여러분 물을 내서 여러분 나를 마시게 하셨어요. 그 다음 십육 절 시작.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이 준 걸로만 나는 먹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심령으로 만들어내셨어요. 이런 이유가 뭐냔 말이에요. 자, 이는 시작. 여러분, 내가 이루는 게 아니고 나를 다 낮추시고 오직 하나님으로서 내 모든 것이 좋은 것이 다 내려오는 것을 나로 고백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붙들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시려고 나를 이렇게 만들어내실 뿐만이 아니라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라. 여러분, 여러분의 마침표는 복으로 끝나야 돼요.
여러분, 지금 복으로 끝나지 않은 것은요, 지금 아직 진행 중인 거예요. 여러분, 건조한 땅을 지나고 있고 불뱀과 불갈, 전갈이 있는 곳을 지나고 위험한 땅을 지나고 있고, 나는 아무 힘이 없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물로만, 하나님이 내리시는 만나로만 먹고 살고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마침내 복을 받게 하기 위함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받으십시다. 하나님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그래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복을 누리기를 원하고 복된 자로 우리를 만들어내기를 원하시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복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축복이 되도록 하나님 나를 시험하고 낮추셔서 정말 그 복이 어디서 왔는지를 내 입을 통해서 고백할 수 있는 심령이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모든 걸 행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말씀을 따라서요, 이렇게 네가 축복하면은 내가 그들에게 그렇게 복을 준다고 했으니까요, 그냥 말씀을 그대로 받아버리세요. 여호와는 지금 내게 복을 주시고, 이것부터 지금 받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라 그렇게 축복을 받아서 축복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세요. 그 다음 말씀 보십시다. 시작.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켜주셔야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지킴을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실 뿐 아니라 우리를 지켜주셔야 돼요. 아니면 우리는 넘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여러분 감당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셔야 돼요. 낮에 해가 우리를 상치 못하고 밤에 달이 우리를 해치 못하도록 하나님이 그 오른쪽에서 나를 지켜주시는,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러분, 겁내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런 복을 받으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축복하기를 원하셨어요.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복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세요. 뭐가 두려우세요? 하나님이 지켜주실 건데. 여러분, 어떤 것도 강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건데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을 믿으세요. 이걸 복으로 받으세요. 여러분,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러분 이런 축복을 받아들이세요. 저 사람은 하나님이 지키셔.
저 사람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 그런 증거를 드러내세요. 겁내지 말아요. 여러분을 해하려는 것보다 주님이 더 강해요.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을 지켜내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 지켜주시는 이 복, 내가 어떤 해로운 것도 나의 삶을 접근하지 못하고 나를 물지 못하도록, 상하게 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지켜주시는 복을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 삼 이십오 절 시작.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러분 은혜를 베푸는 받으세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도 은혜로 돼요. 저 사람 왜 저렇게 됐을까? 은혜로 돼요. 은혜 받아서 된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이만큼 누린 것도 은혜로 됐고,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된 것도 더 크게 누린 것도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받아서 그런 것뿐이에요. 여러분의 삶에도 그 은혜가 베풀어지기만 하면 여러분 못할 것 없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여러분도 은혜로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를 받아들이세요. 특별히 부흥을 이룰 은혜를 받으세요. 하나님의 부흥을 주역을 감당할 은혜를 받으세요. 하나님이 네 얼굴만 쳐다보듯이, 하나님이 그 얼굴을 너에게만 쳐다보듯이, 그렇게 여러분의 삶에 때를 따라서 시를 따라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갈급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메마르지 않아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거든요. 여러분은 힘들지 않아요. 은혜로 감당하면 안 힘들어요. 여러분은 은혜를 베품받아서 내가 왜 이렇게 안 힘들지? 내가 왜 이렇게 쌩쌩하지? 은혜 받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그 은혜 베푸심이 여러분이 축복으로 이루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 말씀 이십육 절 말씀 보십시다. 시작. 여러분 그 얼굴을 내게 향하여 두사. 여러분 비춰주시고 향해 주시고. 여러분 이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업장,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인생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요, 여러분 경홀히 여김되지 않고 여러분 그대로 생생하게 비디오를 보듯이 그렇게 비춰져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을 그렇게 챙기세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내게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삶 속에 어떤 것도 근심 걱정 없도록 내 삶을 온전한 축복이 되게 하는 게 평강이에요. 평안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삶에 어떤 것도 마음에 걸림이 없도록 이 평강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여러분, 그 다음 중요한 게 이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어떤 복을 받았기를 원하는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지켜주시는 복, 은혜 베풀어지는 복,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복, 이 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십칠 절 말씀 보십시다. 시작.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어떠든 간에 내가 그들에게 복을 줄 것이다. 하나님이 언약하셨어요. 여러분, 말씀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 축복의 말씀을 여러분의 것으로 붙드세요. 자격 없어도 공로 없어도 여러분 말씀을 받을 때 받으세요. 하나님은 이렇게 복 받기를 여러분이 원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복을 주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복의 능력을 드러내시겠다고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자, 이렇게 받으려고 하는 사람, 여러분 이 말씀이 성취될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복주기를 원하시는지 이 맥추감사주일, 감사주일에 하나님이 이 축복을 명령하시고 여러분 복받게 하려고 오늘 이 날을 열어주신 거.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 이 복이 오면 받지, 이렇게 되는가 내가 봐야지가 아니라요, 지금 말씀을 들어버리세요. 옥토처럼 지금 말씀을 받아버리세요. 나는 이렇게 복을 받을 자야. 왜? 그렇게 축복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축복하겠다 했으니까 지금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대로 여러분 받아버리세요. 시편 팔십오 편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육십오 쪽. 여러분들이 자꾸 말씀을 너희가 그렇게 축복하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줄 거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 말씀의 축복을, 그 기도를, 그 말씀을 받기만 하면 된다 그랬어요.
이제 여러분 이렇게 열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말씀을 계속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되는가? 시편 팔십오 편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러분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들으면요 산물이 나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반드시 말씀을 받은 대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하시는 이 칠월의 이 축복의 역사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받으심으로 그 능력이 드러나기를 바래요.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이 말씀을 받아서, 이 축복을 받아서 여러분 그대로 이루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복 받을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오늘 강단에서 복 받을 것을 내리신 거예요. 여러분 이걸 들으시면, 말씀을 마음의 문을 열고 들으시면 여러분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그 땅에 산물을 내리로다 하신 이 능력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성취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사모하세요. 사모하는 자에게 이 능력이 나타나요. 하나님의 이 축복의 일들이 드러나도록 그냥 뭐 그렇지 하고 지나가지 말고 사모하세요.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의 말씀 볼까요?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의 말씀 팔백칠십 쪽입니다. 시작! 여러분 그가 나를 사랑한 자, 이렇게 되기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건져주시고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반드시 역사가 일어나게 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축복의 성령님이 뚜벅뚜벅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셔야 해요. 그분이 한 번만 여러분 오셔서 축복의 바람을 불어일으키기만 하면, 제가 말씀드렸죠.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제 내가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나는 그래도 축복을 못 받아. 무슨 축복이 일어나. 무슨 하나님 그런 말씀을 하세요. 강단에서 이런 말씀이 있다고 내가 듣는다고 돼요? 여러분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제 내가 내 말이 내게 응하는 여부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응하는 여부가 드러나시기를 바래요. 내가 축복할 것이 축복받을 것이 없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받을 것이 없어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축복을 명령하게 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이 그들을 축복하게 하신 놀라운 능력을 나타내게 하셨다고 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복받을 것이 없어서 주님이 이 제단에 이 말씀을 선포하게 하셔서 말씀으로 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시는 거라고요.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열으라 그랬어요. 옥토만 되면 오늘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들을 그렇게 축복할 것이다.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고 그랬어요. 그 이름의 능력을 드러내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사업장이 풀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모든 가정과 삶이 복으로 바꿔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자녀들마다 천하만민의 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사업장이 풀어지기를 선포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그렇게 높여낼 것이다. 예수 이름으로 풀어져요. 예수 이름으로 되어져요. 내가 그들을 그렇게 복을 줄 것이다 하신 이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들 다시 한번 볼게요. 에스겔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여러분 이 축 다른 말씀도 그렇지만 여러분 옥토가 돼서 이 말씀이 하나도 여러분에게 땅에 떨어지지 않고 더디게 이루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그대로 송두리째 받아버리셔야 돼요. 여러분 민수기 여러분 이 말씀을 저도 여러분에게 날마다 선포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이 말씀을 날마다 선포해서 목사님이 저렇게 축복하는 것 내가 그대로 받게 하소서. 전 날마다 이 말씀을 선포해요. 여러분 그렇게 축복하면 축복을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했으니까 여러분도 이 말씀을 날마다 선포해서 여러분 정말 이 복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누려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에스겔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천백육십오 쪽입니다. 시작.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그러겠지, 언젠가 될란가 모르지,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말씀했더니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게 언제 여러 날에 묵시지, 글쎄 그렇게 받을 사람 있겠지. 너희가 지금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너는 분명하게 말하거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말이 하나도 다시 더디지 아니할지니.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여러 여러 언젠가는 되겠지, 까마득한 일이지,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앞에서 다시는 내 말이 더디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을, 내가 한 말이 이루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나 주 여호와의 말. 그냥 그것이 너희의 생각처럼 그렇게 막연한 게 아니라 분명하게 이루어지도록. 오늘 말씀을 받아서 여러분이 풀어지십니다. 여러분 반드시 이같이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는 내 말이 더디게 되어서 너희가 그렇게 비웃는 그런 말거리가 내가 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나의 한 말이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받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오늘 축복을 받으세요. 오늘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얼마나 지금 받아야 될 사람들이면 이 감사절에 저를 세워서 이렇게 축복하라고, 여러분 이 감사절에 감사 이야기하지 않고 이 축복을 선포하게 하시겠습니까? 언젠가는 되겠지, 더디된다. 지금 말씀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하지 말고, 여러분 들은 자에게 하나님은 좋은 것을 내시고 그 산물을 땅에서 내게 하세요. 반드시 하나님이 이제 다시는 더디게 되지 않고 이루어지게 하실 이 칠월의 이 축복의 역사가 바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주의 종의 하나님 명령과 말씀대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저들이 말씀이 있어서 이 복을 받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 복을 주시려고 이렇게 축복의 말씀을 선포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그대로 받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시고 지킴되게 하시고 은혜되게 하시고 평강으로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육 장 부르면.